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호동 방파제입니다. 자, 요즘 수온이 많이 내려가지고요. 어, 남쪽으로 가면 좀 물이 따뜻할까 해서 남쪽으로 가봤는데요. 남쪽에 가니까 뭐 제가 아는 곳도 없고요. 그래가지고요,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뭐 데이터도 많이 집어오지 못하, 못했고요. 그냥 제가 아는 쪽에 다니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자, 내항 쪽에 한 서너 분이, 아, 외항에 한 서너 분이 계시고요. 내항으로는 고등어 낚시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오늘 요즘 며칠 조황이 안 좋았다 그러는데, 아, 예, 저기에 한 마리가 올라오고 있네요. 그래도 어, 청호동이 좀 그나마 나은 것 같습니다. 남쪽 지방에 가니까 고등어 낚시하시는 분이 안 계셨어요. 자, 큼직하게 올랐네요. 자, 청호동의 조황이 어떤지, 예, 우리 가면서 보고요. 내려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분은 꽤 잡은 것 같아요. 그래도 내가 아는 곳에 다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분도 좀 잡아 놓으셨네요. 나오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날씨도 많이 차고요. 수온도 많이 내려갔습니다. 그래갖고요, 고기들이 또 찬물에 적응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자, 전갱이가 올라왔습니다. 아, 예, 여기는 직접 잡아갖고 손질을 하시네요. 그래도 꽤 많이 잡으셨네요. 청호동은 그나마 좀 나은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뭔 작업선 같은데요. 아이고, 아이고, 여기 낚시 바늘이 여기 있네요. 자, 여기 그물 낚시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안녕하세요. 자, 끝까지 왔습니다. 내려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간은 한 시입니다. 한 시인데요. 전갱이만 잡힌다고 그러시네요.
네, 전갱이밖에 안 잡혀요.
그래도, 예, 그래도 많이 잡으셨네. 전갱이가 많이 컸습니다. 고등, 고등어도 한 두 마리?
네네네, 많이 컸습니다. 네네네네, 한 서너 마리 돼요.
예. 아, 아, 한 서너 마리, 서너 마리 잡으셨답니다. 자, 수고하십시오. 예. 자, 잘 안 잡힌다고 하시네요. 안녕하세요. 자, 그물낚시는 그래도 고등어가 세 마리인가 네 마리인가 되네요. 자, 수고하십시오. 자, 많은 양은 안 나오고요. 그나마 다른 곳에는 잘 안 나오는데 그래도 여기는 낱마리가 나오고 있는 모양입니다. 안녕하세요. 잘 안 나오나요?
한 이십오 센티미터 되는 것들만 간간히 나와요.
아, 그래요? 네. 어. 그래도 사이즈는 좋네. <laughs> 한 이십오 정도면 괜찮지 않, 않은가요?
아, 좋은 거예요?
자, 히트. 자, 여기 분 히트입니다. 자, 고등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올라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니, 어저께 울진에 계시더니 벌써 오셨어요?
예.
아, 오늘 바쁘시네.
어우, 그래도 많이 잡으셨네.
어제 우리 아빠 구독 눌렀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 한 마리 떨구셨고.
자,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예. 자, 많은 양이 나오는 것 같지는 않고요. 그래도 낱마리가 가끔씩 나와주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많이 잡으셨나요? 이거 좀 봐도 되죠? 자, 여기도 고등어 두 마리에다가 전갱이 한 마리요. 아, 수고하십시오. 아, 요, 요새 며칠 수온도 차고요. 날씨도 춥고. 안녕하세요. 날씨도 춥고 해서 고등어가 잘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전갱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김프로님은 얼마나 잡으셨나? 아, 예. 한 대여섯 마리 잡으셨네요. 자, 한 마리 정도? 예, 한 마리 정도. 한, 많이 잡으신 분이 한 대여섯 마리 잡으셨고요. 뭐 두세 마리 잡으신 분도 있고요. 오늘 조황이 썩 좋지 못합니다. 날씨도, 예, 많이 추워졌습니다. 많이 추워졌고요. 바람도 좀 간간히 불고 있고요. 예, 파도는 잔잔합니다. 요새 며칠 계속 파도, 파도가 높았는데 어제하고 오늘하고 파도가 좀 잔잔해졌습니다. 자, 아, 여기 분도 한 대여섯 마리 잡으신 것 같네. 안녕하세요.
아, 여기 한 분은 많이 잡으셨네. 한 열 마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열 마리가 좀 넘을 것 같아요. 아우, 많이 잡으셨네. 예?
굳이 아버님 물어본다고. <laughs> 어, 앞니 같으면 맞춰야 하는데.
며칠 전까지만 해도 많이 나왔는데요. 요즘 잘 안 나와나 봐요. 예.
응.
예, 안녕하십니까. 손맛 좀 보셨습니까? <laughs> 아, 예, 금방 오셨네. 자, 히트. 자, 전갱이 같습니다. 아, 아니군요. 빈낚싯대요.
어.
예.
사장님, 그 펜션
저, 자, 날씨가 차고요. 에, 많이 잡으신 분은 한 열 마리 정도 잡으신 것 같고요. 못 잡은 분들은 한, 한 두세 마리, 네다섯 마리. 예, 요렇게 오늘 평균 그렇게 잡으신 것 같아요. 자, 예전처럼, 며칠 전처럼 왕창 나오지 않습니다. 왕창 나오진 않고요. 어, 공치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상, 예, 청호동 소식이고요. 저는 또 다른 곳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이제 구독자가 이제 만 분이 되려고 그럽니다. 여러분들이 좀 빨리 밀어서 만 고지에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